지훈 형은 외모 진짜 짱이에요.
아, 감사합니다. 더 좋은 얼굴 열일 하겠습니다.
랩이.
눈이 겁나 이쁘구나 얘가.
속눈썹이 옆에서 보는데 엄청 기신 것 같아요.
아, 감사합니다. 네. 윙크하면 또 되게 귀엽고 그런데 이렇게 보니까 멋있기도 하고.
지훈 형 잘생기고 착하고 춤도 잘 추고 노래도 나쁘지 않고 동생도 잘 챙기고 내 랩도 할 줄 알고.
잘생겼잖아요. 이 이유는 그거 하나면 충분합니다. 감사합니다.
이별 따위랑은 이제 이별해. 아름다움 앞에 상냥해지는.
오. 좋은데. <laughs> 상냥해지는.
우리 지훈이가 복동이에서 그렇습니다. 복동이니까 그 프로듀서 미국에서도 그렇게 다, 다 팬들 사랑받고.
그러게요.
예.
아, 감사합니다.
수십만 팬들.
근데 웃는 모습이 너무 예쁘니까.
팬분들에게 되게 많아요.
예.
네.
눈이 이뻐서.
음.
감사합니다. 네.
지훈이가 참 잘생겼어요.
음.
눈이 약간 눈을 보면 약간 우주를 보는 느낌 들어서. 네, 진짜 너무 이뻐요 눈이.
진짜 예쁘게 생겼네요.
잘생겼습니다.
예. 이렇게 만화가 순정 만화 주인공 같이 생겼어요.
네, 내 픽입니다.
예. 음.
감사합니다.
이 사진에 이 얼굴이 어떻게 안 빠지니?
그러니까.
지금 머리 색깔이 다른가? 솔직히 아, 나 정말 잘생겼다. 그런 생각한 적 있다 없다?
아, 아 그렇죠.
솔직하게.
네, 정말 솔직하게 말하면 네, 있긴 있었습니다.
이렇게 생겼냐?
좀, 좀 제가 이제 꾸몄을 때
내가 막 빠지는구나.
아니, 그, 아니 그냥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요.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요. 네, 그냥 보면서 그래서 아 그래 어느 정도 생겼구나라 생각했는데
박지훈 형의 어깨를 갖고 싶습니다.
미니언.